오늘 시장 정말 드라마 한 편 찍었죠. 한쪽에서는 웃고 다른 한쪽에서는 울고 완전히 두 쪽으로 갈렸습니다. 대체 왜 이런 극과 극의 상황이 펼쳐졌는지 오늘 그 내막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장의 주인공과 음, 비운의 주인공이죠. 바로 이겁니다. 반도체랑 엔터주는 막 날아가는데 이차 전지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어요. 아니, 같은 하늘 아래서 어떻게 이렇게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 있었을까요? 네, 일단 좋은 소식부터 시작해보죠. 이 난리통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준 쪽, 그리고 아주 화려하게 컴백한 쪽이 있었거든요. 와, 오늘 제일 뜨거웠던 곳 바로 엔터주입니다. 상승률 일 위를 찍으면서 그야말로 화려하게 돌아왔는데요. 갑자기 투자자들이 왜 이렇게 엔터주로 몰렸을까요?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투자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낙폭과대 인식이라는 건데요. 뭐 어려운 말 같지만 되게 간단해요. 와, 이건 너무 심하게 빠졌는데? 이 가격이면 살만하지 않나? 바로 이 생각입니다. 그동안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는 싸다는 인식이 확 퍼지면서 너도 나도 달려든 거죠. 저가 매수 기회로 본 거예요. 보세요. 오늘 반등을 이끈 주역들입니다. 특히 제이와이피 엔터. 와, 육 점 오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. 거의 뭐 혼자서 분위기를 다 끌어올렸다고 봐야죠. 하이브랑 에스엠도 같이 힘을 보탰고요. 자, 그럼 오늘의 또 다른 승자, 반도체 쪽으로 가볼까요? 엔터주가 막 화려하게 골을 넣는 공격수였다면 반도체는 음, 우리 팀 골문을 든든하게 지켜준 최후의 수비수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네, 바로 우리나라 증시의 두 기둥이죠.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. 이 둘이 딱 버텨주니까 코스피 지수가 와르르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었던 거예요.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해줬습니다.
자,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서 이야기의 어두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쪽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올 때 이쪽에서는 그야말로 공포의 비명이 들려왔습니다. 바로 이차 전지 섹터였죠.
오늘 이차 전지가 빠진 건요, 그냥 좀 조정받은 수준이 아니었습니다. 이걸 전문가들은 투매라고 불러요. 영어로는 capitulation, 항복이란 뜻이죠. 말 그대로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공포에 질려서 그냥 다 던져버리는 거. 이게 바로 투매입니다. 이 숫자 좀 보세요. 마이너스 구 점 구사 퍼센트. 이게 지금 대표적인 이차 전지 소재 기업 엘엔에프가 단 하루 만에 떨어진 수치입니다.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날아간 거예요. 이건 뭐 그냥 패닉 그 자체였다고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. 근데 이런 붕괴가 갑자기 찾아온 건 아니었어요. 다 이유가 있었죠. 첫째, 핵심 원자재인 리튬 가격이 계속 빌빌거렸고요. 둘째, 어? 전기차 예전만큼 안 팔리는 거 아니야? 하는 불안감이 점점 커졌습니다. 이 두 가지 악재가 딱 만나니까 결국엔 걷잡을 수 없는 패닉 셀링, 즉 투매로 폭발해버린 거죠. 어디 엘엔에프뿐이었겠어요. 에코프로비엠, 엘지에너지솔루션, 포스코홀딩스. 이름만 대면 알만한 이차 전지의 대표 선수들이 전부 다 파란불이었습니다.
다들 큰 하락을 피하지 못했어요. 아니, 그럼 왜 한쪽은 오르고 한쪽은 이렇게 박살이 난 걸까요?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흩어져 있는 점들을 하나로 연결해야 합니다. 바로 시장의 큰 그림, 돈의 흐름을 봐야 돼요. 오늘 시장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, 바로 섹터 간 자금 이동입니다. 돈이라는 게 참 똑똑해서요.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. 요즘처럼 앞날이 좀 불투명하다 싶으면 미래의 꿈보다는 지금 당장 돈 버는 곳으로 옮겨갑니다. 바로 그거예요. 전망이 좀 어두워진 이차 전지에서 돈을 빼서 실적이 괜찮은 반도체나 이제 너무 싸다 싶은 엔터 쪽으로 돈이 이사를 간 겁니다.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. 코스피는 덩치 큰 반도체랑 자동차가 버텨주니까 그럭저럭 선방했죠. 그런데 코스닥은 어땠나요? 시총 상위권에 이차 전지가 쫙 깔려 있으니까 걔네들이 무너지니까 지수 전체가 그냥 주저앉아버린 겁니다. 같은 한국 시장인데도 이렇게 결과가 달랐던 거죠. 그런데 이 와중에 아주 재밌는 종목이 하나 있었어요. 이쪽 저쪽 좋은 흐름을 동시에 다 타면서 혼자 빛났던 종목, 바로 에스케이스퀘어입니다. 아니, 왜 혼자 이렇게 오 퍼센트 넘게 급등했냐고요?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자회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잘 나가니까 그 덕을 본 거고요. 두 번째는 요즘 핫한 value-up 프로그램 있죠? 기업 가치 올려서 주주한테 돌려주라는 거. 그 기대감까지 딱 받으면서 다른 지주사들이랑은 완전 다른 길을 간 거죠. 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. 이렇게 복잡한 시장 상황, 그래서 우리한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는지 그 속뜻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. 한 리서치 기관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정말 곱씹어 볼 만한 말입니다. 투매가 절정에 달하면 그게 바닥일 수 있다. 하지만 그렇다고 덥석 손을 내밀지는 마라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공포가 극에 달한 순간이 바닥 근처일 순 있지만 그만큼 엄청나게 위험하다는 거죠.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. 떨어지는 칼날은 잡는 게 아니다. 지금 섣불리 싸다 하고 들어갔다가는 더 크게 다칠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 메시지인 셈이죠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전문가들이 말하는 현명한 전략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이미 바닥 찍고 고개를 들고 있는 반도체나 엔터 쪽을 보세요. 둘째, 이차 전지는 지금 서두르지 말고 주가가 더 이상 안 빠지고 바닥을 다지는 걸 충분히 확인하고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V자로 급반등할 거라는 요행은 바라지 말라는 겁니다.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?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렇게 시장이 공포에 휩싸일 때 여러분에게 그것은 기회인가요? 아니면 경고인가요? 오늘 저희 분석이 여러분 각자의 투자 원칙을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